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콘텐츠를 통해 깨끗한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충격적인 금액으로 눈물의 제거 할인으로 스무 대 이상 리뷰를 할 생각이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지나가다가 들리신 시청자 여러분들 충격적인 금액으로 모실 것을 약속을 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K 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구동이고요. 플래티넘 투 차량입니다. 자, 신차가 육천이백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제가 이 주 전만 해도 삼천육백만 원 가격이 올려놨었는데요. 제가 추가 할인을 해서 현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삼천삼백구십구만 원에 올려놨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보시고 방문해 주시는 분께는 특별히 삼천삼백만 원이라는 획기적인 금액으로 드릴 거고요. 자, 이 차량의 스펙을 잠시 말씀해 드리면, 어, 연식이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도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 키로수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음, 오토 차량이고 휘발유 검정색 바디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 삼천삼백만 원이다. 정말 획기적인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전국 최저가 삼천삼백만 원이요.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 전국 최저가예요. 제가 자신 있게 권장해 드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K 나인 삼 점 팔 플래티넘 투 전면부를 보고 계시고요. 이쪽 헤드라이트 보시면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주간등 멋지게 두 줄로 되어 있고요. 저는 되게 주간등이 아무리 봐도 인상적인 것 같아요. kidney 그릴 보시면 대형차답게 크게, 정말 커요. 정말 크게 들어가 있고, 거기다 킥 포인트는 그릴 자체가 크게 들어갔다는 게 되게 인상적이에요. 나는 정말 큰 대형차다. 멀리서 보셔도 뭐 보일 정도로 정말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는 것 같고요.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할 수 있는 센서 여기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정품 카메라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감지기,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에어 인테이크가 정말 멋있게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이 저는 되게 인상적인 것 같아요. 전면부 보셨듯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 상태, 광 상태, 스크래치 상태, 찌그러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고요. 제가 타이어 네 짝 다 확인해 봤고요. 타이어 tread 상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휠은 십구 인치로 되어 있고, 아무래도 뭐 이, 삼 년 정도 세월이 흐르다 보니 어느 정도 살짝의 스크래치는 조금은 존재를 하거든요. 복원까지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이더블유디 사륜 어, 레터링 들어가 있고요. 리피터 멋있게 들어가 있고, 항상 보시면 대형차들은 진짜 광이 살아있어요. 특히 검정색은 정말 광 빛이 나죠? 정말 번쩍번쩍합니다. 정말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쭉 문콕 있나 한번 쭉 봐주세요. 와, 문콕 전혀 없습니다. 단 일 퍼센트도 없어요, 문콕. 야, 지금 자국이라고 만져가지고 손때 묻은 거. 어휴, 어휴, 광 나다, 광. 정말 이거 제가 매입한 차지만 정말 광 장난 아닙니다. 정말 광빨이 정말 살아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테일 램프, 테일 램프 큼지막하게 두 개 들어가 있고, 뭐 생활 스크래치 깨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고, 이쪽에 보시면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듀얼 머플러 대형차답게 정말 큼지막하게 두 개가 딱 들어가 있고, 크롬 몰딩으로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트렁크 안에를 보고 계신데 정말로 트렁크도 뭐 사용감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다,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고, 제가 특별히 우리 세일카를 보고 오시는 분들께 제가 저거 먼지 털이게 저거는 그냥 있는 거니까 그냥 가지시면 돼요. 서비스 아니에요. 자, 트렁크 크기는 뭐 대형차답게 뭐 골프백 세네 개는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관리 잘 돼 있네. 깨끗하네. 자, 전동 트렁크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아, 작동 잘 됩니다. 기능이나 성능 면에서는 정말 기아도 현대 못지않게 아, 잘 만들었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인지도 차이인 것 같아요, 금액적인 부분은. 자, 지금 쭉 보셔도 와, 지금 이 캐릭터 라인 두 줄, 아, 정말 매끄럽고 잘 빠졌습니다. 광빨 측면에도 살아 있습니다. 보시면 와, 문콕 하나 없어요. 문콕 하나. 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안에 보시면 정말 깔끔하죠. 깔끔하고, 아, 진짜 도어 판넬 자체도 와, 정말 고급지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크롬 자체가 정말 멋있게 이게 쫙쫙 들어간 부분이 아, 정말 인상 깊네요. 마감재 자체도 진짜 한 땀 한 땀 진짜 장인이 수작업으로 바느질 한 것처럼 라인이 세 줄이 가 있는 점도 정말 인상 깊네요. 딱 앉았을 때 정말 미래지향적이다, 정말 세련됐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 야, 스티어링 휠, 야, 우드 자체가 대부분들이 우드가 이쪽으로 아래 위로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옆쪽으로 우드가 들어감으로써 핸들 자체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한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자, 대시보드 보셔도 정말 뭐 스크래치, 뭐 생활기스, 뭐 본드 묻은 부분 이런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고, 센터 fascia 쪽도 정말 번쩍번쩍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콘솔 박스 연결되는 부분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가 왜 이렇게 싸게 나왔는지 정말 제가 다 억울하네, 정말 이거. 자, 이 차의 옵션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후측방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쪽에 보시면 핸즈프리 미디어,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 자, 계기판 보시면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키로수가 약간 있다고 해서 이 차가 뭐 문제가 있냐? 전혀 현재 상태도 문제가 없을 뿐더러 엔진 미션은 물론이고와 소모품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올 소모품 수리가 가능하다, 정비가 가능하다. 정말 메리트가 있고 장점입니다. 자, 인포테인먼트 패널이 십삼 인치가 크게 정말 멋있게 시야가 확 트이는 느낌이에요. 도어 필름 자체도 띄지도 않았어요. 그대로 있죠? 야, 정말 관리를 잘 하셨네, 전 차주분이. 자, 여기 보시면 통부 시트 일, 이, 삼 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일, 이, 삼 단 들어가 있고, 어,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에 열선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어, 공조기, 에어컨, 히터, 공조기 버튼 깨끗합니다. 사용감 전혀 없어요. 보시면 되시고, 이쪽에, 어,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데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시가잭 들어가 있고, 이게 닫아도 아, 정말 깔끔합니다. 깨끗해요. 사용감 전혀 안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기어봉, 기어봉도 저는 늘상 K nine 몇 번 리뷰를 해봤지만 너무 인상적이에요. 딱 잡았을 때 되게 편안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이쪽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디아이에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콘솔 박스 상당히 깊고 넓어요. 여기도 똑같이, 어, 시가잭 십이 볼트 들어가 있고, aux 단자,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고요. 아, 외관은 정말 깨끗하고, 어, 근데 콘솔 박스, 와, 여기 향기 난다. 향수 넣었나 보다. <laughs> 자, 자, 미디어 쪽에 보시면 around view 기능 들어가 있고, 저쪽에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뭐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사실 고급차는 많이 안 타봤지만 만약에 돈이 있으면 이 차량을 타고 싶다 할 정도로 정말 매력이 넘쳐나는 차인 것 같고요. 지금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이게 지금 이 차량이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 어, 정말 대단해요. 제가 봤을 때는 차량 출고하고 뭐 이만, 삼만 킬로미터대 컨디션을 가지고 있어요. 실내 상태가 정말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늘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앞좌석보다 뒷좌석에 신경을 썼나 이런 느낌을 받아. 왜냐, 푹신푹신하고 되게 안락하고 편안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어, 정말 이 차도 마찬가지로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뒷자리가 안정감 있고 편하다 어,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어, legroom 자체도 상당히 넓습니다. legroom도 넓고 헤드룸 상당히 넓고요. 여기 armrest 보시면 뒷자리에서 얼마든지 저 미디어 다 작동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기능 들어가 있고, 공조기, 에어컨, 히터 작동할 수 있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운전석대 보시면 sunshade 들어가 있고요. 자, 전 차주분이 매트도 물론 사제지만 정말 고급진 매트를 깔아 놓으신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차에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야, 이게 뭐랄까 그 크리스탈처럼 되어 있고 번쩍번쩍하고 되게 조그만데도 되게 예뻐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요.
여기도 보호필름이 있어요, 아직도. 야, 이게 어떻게 안 띄셨지, 전 차주분이? 이거 띄면 정말 더 깨끗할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이 차량을 리뷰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이 드는 부분이 육천이백만 원이라는 신차가에 출고가 됐는데 이 년이 경과하고 나서 반값이에요. 삼천삼백만 원에 이런 플래그십 대형 세단을 구매할 수가 있다. 정말 정말 매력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거는 금액이 싸다고 해서 이 차 컨디션이 안 좋지 않아요. 정말 컨디션 최상급입니다. 하물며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차를 저한테 오셔서 구매하시면 제가 한 달 동안은 엔진 미션은 당연한 거고요. 소모품까지도 에이에스가 가능하다. 매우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일카로 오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최저가 이율의 할부를 지향합니다. 가지고 계신 차량 또한 만족스러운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물론 금액도 중요하겠지만 거래 이후 한 번 더 생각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거래가 가장 좋은 거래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거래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차량 구매, 폐차 대행, 리스, 중고차에 관한 모든 것들은 대표번호 공일공 구이이삼 일이삼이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피해를 받으셨거나 성능기록부와 다르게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 또한 차량의 심각한 결함을 고지받지 못하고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피해 복구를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